2015 최신 만능 매직렌치. 어떤 크기의 볼트든 어떤 크기의 파이프든 창! 악어 이빨처럼 꽉 물어 꼼짝 않던 너트나 파이프도 순식간에 술술 조여주는 기적의 매직렌치. 비밀은 바로 판스프링과 톱니 구조. 부러짐과 휘어짐 없는 고강도 판스프링을 넣어 유연하게 볼트나 파이프의 크기에 맞게 조정. 경도 600도씨의 열처리로 이가 나가지 않는 초강력 톱니로 꽉 물어주니까 원형, 팔각, 우각, 삼각 어떤 형태든 흔들림 없이 잡히는 획기적 구조. 30도의 좁은 각도만으로도 쉽게 풀고 조여줘 비좁은 곳에서도 효과적으로 작업 오케이. 고장난 수전도 전문가를 부를 필요 없이 내 손으로 손쉽게 고치고, 물이 새는 파이프도 크기, 굵기 상관없이 꽉 물어줘 밀림없이 간편하게 풀고 새 것으로 갈아주면 끝! 타다 보면 헐거워지는 퀵보드나 자전거 볼트도 여자 힘으로 손쉽게 조이고, 열기 힘든 뚜껑도 꽉 물어 열어주니까 너무 쉽죠? 따기 힘든 세제 뚜껑도 오케이! 실내 운동기구도 헐거워지면 안전하게 조이고, 주방 수도꼭지 갈아줄 때도 내 손으로 척척! 공장기계, 온수기, 세탁기, 각종 집안 수리, 농기구 수리 등 매직렌치로 간편 해결!
크기 상관없이 다 맞으니까.
손 아프지 않고 쉽게 되니까.
진짜 편해졌어요.
저가의 유사 제품 NO! 100% 국내 생산, 100% 국내 기술. 잠깐! 오늘 주문 고객 전원 화제 선물. 막힌 세면대 더 이상 고민 말고 매직 핑거만 넣어주세요. 곡선도 문제없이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 머리카락과 이물질을 빠르게 빼내주는 효과. 막힘 해결. 시원하게 뻥뻥뻥. 매직렌치, 매직핑거까지 두 가지 모두.